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옵니다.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귀엽고.
비가 오면 내려옵니다. 햇님이 반짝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아, 또 해줘, 또. 고고.
할머니가 발로 밀어봐. 보여줘.
옳지.
옳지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안 돼요. 아빠가 해줘요. 올라와요. 아, 신난다.
야. 아,
신난다.
힘들어. 아, 뒤로. 김사랑 이제 겁이 없어져가지고.
신난다. 이러고 있다 지금. 신난다. 오르막길.
아, 엄마도 죽겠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내가 밀까?
아, 그래. 잠깐 아빠 좀 쉬었다.
발바닥 아파, 안 아파? <laughs> 아, 우와. 놀랬어, 애기. 재밌어? 아, 너무 잘 탄다, 사랑이. 최고, 최고.
어, 앞으로 또 아, 싫어? 마음에 들지 않았어? 해봐.
어? 아, 들어갈까? 그래, 알았어.
어, 사랑이 아빠 여기 있어.
여봉아, 애기 앞으로 꼬꾸라지면 어떡하려고.
아, 나 수영 갔다 와. 아, 내가 갔다 올게.
여봉아, 애기 꼬꾸라지면 어떡하려고 자꾸 따라다녀.
아빠 공연 갈까? 와, 아빠 너무 좋다.
아, 무서워.
어? 아빠 공룡 나타났다.
아, 무서워.
우와.
무서워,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아, 무서워, 무서워.
엄마가 엄마 엄마.
아, 무서워.
아, 올라갈까?
아, 무서워. 왜 갑자기 나오는겨?
엄마 나와 있어.
엄마 바, 바, 발 아파서 나온 건데, 엄마는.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laughs> 안녕하세요, 김사랑 씨. 인터뷰 좀 할게요. 나 여기 뭐 하러 왔어요?
하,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수영장이야? 어, 우리 여기 뭐 하러 왔어요? 수영하러 왔죠? 수영하러 왔어요? 뭐 하러 왔어요? <laughs> 빵, 어, <laughs> 알겠어.
핫도그 먹으러. <laughs> 핫도그 먹으러 왔어.
아, 지금 여기 누구랑 왔어? 아빠랑 사랑이랑? 엄마는 없어, 사랑이는? 엄마가 있지. 엄마도 같이 왔지. 아빠가 공룡으로 사랑이 변신시켜줬어?
공룡으로 변신.
오, 공룡이다! 공룡이야! <laughs> 아구 무서워. 아구 무서워. 사랑이 공룡 그거 먹고 있어.
자, 또 먹어.
바쁘네, 우리 애기. 그래, 체력 보충을 해야지. <laughs>
또 먹을까? 이것도 먹으라고? <laughs> 너 쓰레기. 야, 안 먹어?
수영! 사랑, <laughs> 괜찮아. 우! 옳지, 발 움직여, 움직여. 오, 잘한다. 우! <laughs>
와, 잘한다.
알았어, 엄마도 들어갈게. 와, 사랑이 진짜 잘한다. 우와. 사랑이 최고, 최고. 오. 알겠다. 오! <laughs> 괜찮아, 태태, 사랑 태태. 응, 알겠어. 엄마 이것만 찍고 갈게. 너무 이뻐서 그래, 아빠랑 수영하는 게.
사랑이 직접 잘한다 이제 근데.
사랑이 다 크고 나면 이거 엄마한테 고마워할걸? 영상이랑 사진 엄청 많이 찍어줘서. 아이고, 잘하네. 오, 최고, 사랑이 최고. 우와. <laughs>
이제 애들 물이 적응해가지고.
잘한다, 애기.
아주 물 때문에.
우와. 아빠 겁없어. 우, 잘한다, 우리 공주님. 우. 최고, 사랑이 최고.
이거 같이 하자. 미끄럼틀 타러? 엄마 이거
무서워 이러면서 왔는데 재밌겠다, 우리는. 그치, 사랑아? 우리는 용, 엄마? 이게 뭐야? 사랑이 긴장 엄청 했어, 지금.
사람 무서운 게 아니야.
아, 재밌겠지? 재밌겠다, 신난다. 너무 재밌겠다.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버님?
전 좋아요.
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안녕.
우! 아빠 어때? 재밌어? <laughs> 진짜 춤추고 있어.
지금 출발하면 네. 페달 밟고 가셔야 될 수도 있어서
맷돌이다. 엄마가 콩국수 해줄게. 냠냠냠냠. 가나봐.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요. 브레이크 놔주시고요. 저희 출발하게 되면 페달 이, 삼 회 밟고 레버 밀게 될 텐데 레버 민 상태로 쭉 유지하면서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페달 먼저 밟아주시고요.
아빠 화이팅 해줘. 출발해줘, 사랑아. 출발. 깜짝아, 깜짝아. 아, 어, 가고 있잖아. 아빠야, 앞에 봐요. 와, 이쁘다. 아, 사랑이, 사랑이. 우, 재밌다. 어, 어, 안 무서운데? 괜찮아? 아, 재밌지? 빙글빙글 돌게. 우와, 돈다, 돈다. 빙글빙글. 잘 굳었어.
아, 페달만 사용하세요.
소리 질러.
자, 소리 질러! 야, 너무 싫은데. 너 오늘 하루 나 이거 나한테 하루 종일 조용히 하래. 앞에 보세요. 김치, 포즈, 하트, 하트, 하트. 앞에 보세요. 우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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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빠르다고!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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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바다다! 우유. 엉금 엉금 뛰어서 가자. 바다다! 바다야 안녕. 호랑이 가족이 왔어. 어.
바닥이 좀 무거워.
엄마 찍고 있어? 엄마. 알았어. 그럼 엄마가 유니콘 안아, 안아줘. 엄마 찍어줘. 응.
자, 마이크 들어오니까 노란색 안으로 들어오지 마십시오.
카메라 줘봐. 아, 나 바쁘다고, 여봉아. 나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어. 아, 무서워, 무서워. <laughs> <laughs> 재밌어. 와, 바다다. 바다야, 안녕. 와. 다시 여행을 위하여 짠! 짠하고 먹어야지. 짠! 짠! 아이고, 이뻐라.